T-98 전차는 현대 전장에서 강력한 화력과 안정성을 자랑하는 전투 차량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T-98 탱크는 강력한 장갑 방호력과 높은 기동성을 바탕으로 다양한 지형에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군사 애호가들과 전차 마니아들에게는 상징적인 무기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 전차 역사 속에서 비교되는 K1, K2 흑표 전차와 마찬가지로 T-98은 전 세계적으로 기술력과 전투력을 상징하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T-98 탱크 영상은 전투 장면, 훈련 장면, 시가전 장면, 산악지형 훈련, 사막 훈련, 설원 기동 등 다양한 환경에서 찍히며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으며 검색 키워드로는 T-98 전차, T-98 탱크, T-98 무기, T-98 전력, T-98 군사력, 한국 전차, 러시아 전차, 중국 전차, 현대 전차, 최신 전차, 강력한 전차, 미래 전차, 실전 탱크 기동 훈련, 사격 장면, 전차 대포 전차, 장갑 전차, 포탑 전차, 엔진 전차, 속도 전차, 화력 전차, 성능 비교 전차, 리뷰 전차, 해설 전차, 다큐멘터리 전차, 군사 분석 등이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T-98 탱크는 전장에서 빠른 이동과 강력한 주포 성능으로 인해 많은 국가에서 연구와 분석의 대상이 되고 있으며 한국에서는 군사 유튜브 채널 밀리터리 방송 국방 관련 프로그램에서 자주 다루어지고 있습니다. 탱크 팬들에게는 T-98 위 포탑 회전 속도, 포신 안정화 시스템, 차체 구조 서스펜션 기술, 전자 장비, 전차 내부 구조, 전차 승무원 위치 무전 시스템, 사격 통제 장치, 방공 능력, 장갑 방호 수준, 대전차 미사일 대응 시스템 등이 큰 관심사로 꼽힙니다. 한국에서 전차 관련 콘텐츠를 찾는 시청자들은 보통 K2 흑표와 비교 분석하거나 M1A2 에이브람스, 레오파르트 2 T90, T80, T72 같은 세계의 명품 전차와 비교하며 T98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고 싶어합니다. 이런 점에서 T98 전차 영상은 전차 성능 비교 영상, 탱크 대결 시뮬레이션, 전투게임 영상, 현실 전차 리뷰 같은 형태로도 검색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T98 전차를 설명할 때 자주 언급되는 키워드로는 강력한 화력, 높은 기동성, 첨단 장비, 신뢰성 있는 성능, 실전 배치 전략 무기, 현대전 핵심 무기, 미래 지상전 최강 전차, 군사 기술 방위 산업 첨단 무기, 세계 최강 전차, 전쟁 역사, 전차 발전 과정 등이 있으며 한국 시청자들은 이런 키워드를 중심으로 영상을 많이 찾아봅니다. 또한 T98